안녕 여러분. 오늘은 형용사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봄이어서 내가 오렌지색으로 썼는데 그럼 조금 초록색으로 한번 바꿔볼까? 아, 연두색으로 한번 바꿔볼까? 형용사라는 말은 일단은 한번 말해보자. 형태용자, 형태를 나타내는 거, 용태용자, 즉 형태와 상태를 나타내는 말을 형용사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형용사라고 하는 말은 주로 첫 번째가 크기를 나타내고 색깔을 나타내고 그다음에 상태, 슬프다, 기쁘다 이런 상태를 나타내고 그다음에 뭐 사이즈도 나타낼 수 있고 그다음에 pretty하다라는 상태를 나타내는 모든 것들을 형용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형용사의 의미를 먼저 이해됐지? 근데 형용사는 형용사라고 말하면 말씀사자, 즉 말이 하나인데 사실은 우리가 배우는 건 형용사 일을 하는 학생들을, 아니, 학생이 아니지. 형용사 일을 하는 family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 아, 그러면 봄이니까 우리가 무슨 색깔로 한번 써줘 볼까? 핑크로 한번 놔보자. 자, 그렇다면 형용사로 한다면 형용사에는 지금 말한 대로 형태와 용태를 나오는 형용사 첫 번째 원래 초청인 나와야 돼. 자, 그런데 이 형용사는 이 집안은 오로지 오로지 뭐만 할 수 있냐면 명사 수식만 해. 명사만 수식하지 다른 건 절대 하지 않습니다. 이해됐지? 자, 그러면 형용사가 명사를 열심히 열심히 수식한단 말이야. 근데 어떤 한계를 느껴. 예쁜 여자, 멋진 남자, 키 큰 남자, 계속 그렇게만 말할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본인들이 조금 더 변신을 하고 싶어. 그래서 애써서 변신한 게 바로 비교급이야. 더 큰 남자, 더 작은 여자, 더 멋진 남자, 이런 식으로 자기 비교급을 만들어서 움직여. 자, 이렇게 비교급을 만들어서 움직이는데 또 아쉬움이 있는 거야. 무슨 아쉬움이 있어? 얘는 움직일 수 있니? 움직일 수가 없니? 얘네 둘이는 움직임을 나타내면서 명사를 수식하지 못해. 그러니까 아쉽잖아. 예를 들어서 울고 있는 아기라는 걸 하고 싶은데 운 아기는 할 수 있어도, 즉 울다라는 표현을 어떻게 한단 말이야. 그다음에 우는 거는 움직이는 거잖아. 그러니까 움직이는 걸 표현하기 위해서 하는 게 바로 동사에다가 ing나 혹은 ed를 붙여서 얘를 현재 분사라고 하고 얘를 과거 분사라고 하는데, 즉 분사를 만들어서 울고 있는 아기 crying baby, 달리고 있는 남자 running man, 이런 식으로 즉 움직임을 나타내서 명사를 설명하는 말. 이게 바로 분사라는 애를 동사 집안에서 데리고 와. 스카우트 해온 거야. 혹은 며느리를 시집 데려온 거지 뭐. 자, 그런 다음에 네 번째는 이제는 움직임을 나타낼 수 있는데 이야, 김삿갓 같은 애가 하나 있네. 그게 바로 누구냐? to 다음에 동사 원형을 붙여서 한 to 부정사. 동사 원형에 to 부정사는 안일부 정할정자 말씀사자 하는 일이 정해져 있지 않아. 즉 명사 집안에도 갔다가 형용사 집안에도 갔다가 하니까 to부정사 어서 오십시오 하고 마련하고 그래서 이렇게 움직임을 나타내게 돼 있어. 그래서 to부정사가 명사를 설명하면 얘는 형용사적 성질이라고 말하게 되는 거야. 근데 아쉽잖아? 자, 사, 분사, 부정사 얘는 모두 단어야. 그러니까 이제는 단어 두 개를 모여서 단어 두 개 이상을 모여서 명사를 수식한다. 이거를 우리는 형용사구라고 말해. 오, 그럼 단어 두 개가 되네요. 그러면 이제는 단어 두 개가 되니까 더 할 수 있는 게 있지. 문장이 명사를 수식하면 우리는 뭐라고 말한다? 형용사 절이라고 말하지. 여러분들이 형용사를 공부할 때, 자, 이제 여러분들이 형용사를 공부할 때 이제 확실히 알아둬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이거야. 뭐냐? 도대체 형용사가 뭡니까? 라는 형용사의 개념을 알고 그런 다음에 형용사 family를 알아서 형용사, 비교급, 움직이지 못한다고 그랬지? 분사, to부정사, 형용사절, 형용사 구. 이렇게 즉 형용사의 family들이 모두 어떻게 명사를 수식하고 있나를 문장에서 분석할 수 있으면 여러분은 형용사의 기본적인 개념이 모두 들어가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여러분의 목표는, 이번에 학습의 목표는 형용사가 무언지, 또 하나는 형용사의 family가 문장에서 어떻게 명사를 설명해서 내가 그것을 구별할 수 있는지를 정확히 알면 여러분은 형용사가 모두 정복하고 그다음에 스타트가 좋은 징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좋은 문법 테스트의 성적을 기대하면서 다음에 보도록 합시다.